신라 16대 흘해이사금 4년 추 7월에 한황하고 민기하니 발사구휼지하니라. 넉사 해년 서기 313년 단기 2646년 가을 추 7 7 달을 가을 7월에 가물한 메뚜기 황, 가뭄이 들고 메뚜기 떼가 나타났다. 백성민 주릴기, 백성이 굶주리니 필발 하여금사, 여기서는 사자사, 사자는 심부름꾼입니다. 구원할구 불상할 휼, 갈지, 대명사로 앞에 나온 백성민자를 가리킵니다. 사자를 보내 구제하였다. 흘해이사금 4년 서기 313년 추 7월에 가을 7월에 한황하고 가뭄이 들고 메뚜기 떼가 나타났다. 민기하니 백성이 굶주리니 발사구휼지하니라. 사자를 보내 구제하였다. 흘해이사금 5년 춘정월에 배아찬금리위 이찬하니라. 다서도 해년 서기 314년 단기 2647년 봄춘 정월정 달을 봄 1월에 벼슬줄배, 여기서는 절배, 여기서는 벼슬줄배 언더가 먹을 찬 급할급 이로울리 할위 저희 먹을 찬 아찬금리를 이찬으로 삼았다. 아찬은 신라의 여섯 번째 벼슬이고 이찬은 두 번째 벼슬입니다. 흘해이사금 5년 서기 314년 춘정월에 봄 1월에 배아찬금리위 이찬하니라. 아찬금리를 이찬으로 삼았다.
2월에 중수궁궐하여 불우내지하니라. 두이 달을 2월에 무거울 중, 여기서는 다시 중, 닦을 수, 여기서는 고칠 수, 집궁 대걸걸, 궁궐을 다시 고치다가 안일불 비유 이에내, 그래서라는 뜻입니다. 거칠지, 비가 내리지 않아 멈추었다. 2월에 중수궁궐하여 다시 중 고칠 수, 궁궐을 다시 고치다가 불우내지하니라. 비가 내리지 않아 멈추었다. 흘해이사금 8년 춘하한하니라. 88 해년, 서기 317년, 단기 2650년, 봄춘 여름하 가물한, 봄과 여름에 가뭄이 들었다. 왕친록수하여 다원지하니라. 임금왕 친할친, 여기서는 몸소친, 기록할 록, 여기서는 조사할 록, 가둘수, 여기서는 죄인수. 임금이 몸소 죄인을 조사하여 마늘다 언덕원, 여기서는 놓아줄 원, 갈지, 많이 풀어주었다. 흘해이사금 8년, 서기 317년 춘하한하니라. 봄과 여름에 가뭄이 들었다. 왕친록수하여 임금이 몸소 죄인을 조사하여 다원지하니라. 많이 풀어주었다.